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거제, 거제면에 위치한 본가국밥, 본가국밥에서 수육백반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수육백반을 먹는데 현장 소리음이 없어가지고 제가 입으로 먹는 소리를 더빙해 보았습니다. 이 점 참조하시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처음에 들어갔을 때 브금이 나오길래 브금을 꺼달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게 안 한 게 큰 실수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멍해 소리랑 이거를 약간 비슷하게 더빙을 해보았는데요. 뭐 이렇게도 해보고 한번 저렇게도 해보고 오늘 영상 수육백반 먹는 영상 더빙으로 한번 찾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수육백반 먹방 Let's go! 김치 올리고 양파 올리고 고기 올리고 된장 올리고 새우도 올리고 아 하세요. 아, 아 하세요. 여기에 바로 수육백반 국물 비주얼입니다. 상추, 밥 올리고 수육, 수육 비주얼 보이소? 수육 하나 올리고 양파, 이 양파 올리고 부추 올리고, 김치 올리고, 새우젓 올리고, 양파 올리고, 깍두기 입에 넣고 아 하세요. 아, 아. 수육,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수육, 수육 장난 아닙니다. 아, 국물 안에 건더기 장난 아닙니다. 건더기 아 하세요. 이거다 김치 올리고, 상추 올리고, 아. 와, 겁나, 겁나 뜨겁다. 씨. 뜨거울 때 밥을 하나 더 먹어야지. 아이, 뜨거워, 씨. 아이, 역시. <clears throat> 밥이야, 밥. 아, 국물 좋다. 야, 수육이 양파까지 넣어갖고. 음, 역시 고기 언제 먹어도 맛있어. 상추 두 장 올리가, 부추 올리고, 양파 올리고, 수육 하나 올리고, 양파 직장 찍고, 새우젓 올리고, 고추 올리고, 아, 고추 저거 반 잘라가지고. 아우, 예, 씨. 고추는 다 보면 많이 매워. 아, 야, 아. 음. 아우, 뜨거, 씨, 뜨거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우, 밥 한 공기 다 먹으니까. 다음 공기 밥은 뒤집어 식혀야 돼. 그래야 딱 그 국밥 밥이 보거든. 흰밥에 고기 올리고 김치 올리고, 아, 배추김치 많아 많아. 음, 음. 아, 아, 뜨거. 와, 이 국밥 잘하네. 아, 깍두기, 아, 깍두기 맛있어. 이제 한 그릇 다 먹었으니까 새우젓갈 넣고 이제 진정한 국밥을 먹어줘야지. 부추 다 때려 넣고 홍밥은 두 개씩 해가지고 한 개는 다 먹고 이제 한 개 남았는데 이제 진정한 국밥 먹기 위해서 다 섞어줘야지. 깍두기 국물, 깍두기 가차없이 다 때려넣어. 깍두기 국물 넣는 거랑 안 넣는 거랑 국물 차이가 확 나게. 아, 이제 밥을 반을 넣을까 하다가 밥만 말다 다시 한 개 다, 다 줘. 아, 역시. <clears throat> 원래 그 수육백반은 고기와 쌈을 싸가지고 한 그릇을 먼저 먹고 한 뒤에 이 차전에 다 집어넣어 이제 섞어 먹어요. 아, 역시 한 그릇 떠가 쌍추 고기 올리고 배추김치 올리고 양파 올리고 양파 올리고.
먹을 때도 주위에 딱 닦아가면서 깔끔하게 먹어요. 아, 자, 고추 하나. 아우 마이 갓. 아우, 고추 너무 매워. 아우, 고추 두 개 두고 간대. 고추 못 먹겠다, 너무 매워가지고. 어, 역시 국밥은 썩까 먹어야지. 깍두기 하나 해가지고. 오, 아, 역시 국밥은 썩까 먹어야 돼. 국물 들어킨. 오우, 아, 어제 술 먹는데 술 해장이 되는 건데. 역시 해장이야. 해장국밥. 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땅에 떨어진 거 다 주스면 먹어야지. 깔끔하게 먹어야지. 아, 이 집 이거 양파, 와사비 양파 이거 와 진짜 맛있네. 이거 원래 고기 나올 때 나오는 긴데 입수고 나올 때 다 맛이 나오는데, 와, 이 집 이거 잘하네. 역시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양파랑 같이 먹으면 소화가 잘 되는데, 아, 역시. 아, 이제 김치도 맛있어. 아, 아, 음, 음, 아우, 아, 음, 와우. 아, 역시 국밥 잘하네. 아침식사 됩니다 해가지고 들어왔는데, 아, 아침식사 오늘 제대로 하네. 아, 원래 아침 잘 안 먹는데 오늘 두 그릇 먹네. 아, 역시 국밥은 두 그릇 먹어줘야지. 원래 수육백반은 한 그릇 그냥 고기랑 이렇게 해가 한 그릇 먹고, 한 그릇은 나중에 다 섞어가지고 완전 짬밥처럼 해가지고 먹어야지. 아, 장난 아닙니다. 국밥이 제일 흔하면서 제일 맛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. 이 집도 제가 이제 거제 이제 거제면에 드라이브 하면서 약간 시장통에서 약간 좀 떨어진 곳인데, 아, 맛이 괜찮습니다. 말이 뒤에 낙서도 많이 되어 있는데, 아, 나 낙서 하고, 싶, 하고 싶었는데 펜을 못 찾아가 낙서를 못 해주네. 아, 역시 국밥 이 집. 예, 이 거제면 쪽에 가면은 이 집 국밥 종종 먹어봐야 돼. 이 집은 신기한 게 수육백반을 시키니까 수육백반 고기 원래 따로 나온다 아닙니까? 이 국물 안에 건더기를 약간 좀 비계랑 고기를 좀 큼직큼직하게 가지고 약간 채를 쓰듯이 우리 그 무채 좀 굵게 쓰듯이 썰어가지고 얹어놨는데, 와, 그리고 이 국물이 하얀 게 아니고 약간 빨갛게 나오는데 약간 다대기를 풀어서 생긴가, 와, 약간 매콤하게 그 해장국 먹는 딱 그 맛인데, 와, 찜. 야, 진짜. 다음에 소주 한 모로 가요. 수육 백반이나 아니면 이제 수육 시켜가지고 소주. 그 이제 이 거점에서 올라오면 좀 이제 거리가 있으니까 대리운전이라면 좀 그래서 그렇지. 아, 이게 또 집 근처에 있으면 바로 가가지고 술 한 그릇 하는 게인데, 와, 이게 수육이 아니면 수육 백반 이거 해가지고 사장 보고 사장님 밥은 좀 빼고 수육을 좀 많이 주이소 해가지고 빨리 그 먹으면 장난 아니야. 그리고 이 집은 반찬은 셀프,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들고 와서 먹는 긴데, 제가, 제가 먹고 싶은 만큼 다 들고 와가지고 딱 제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들고 와 싹 다 아도시켰습니다. 아따 마세리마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, 아따 바로 이 맛 아닙니까? 바로 그 맛 아닙니까? 아따 마 셰리마 학따마 셰리마 학따마 아따 마 셰리마 이거 맛이 징입니다. 거제도 놀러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거제 계신 분들 아니면 거제면에 가시는 분들 한번 들려보십시오. 아, 야. 국밥 좀 합니다. 근데 처음에 국밥에 다대기를 풀어 나오길래 아, 이거 먹고 싶었는데, 와, 맛이 장난 좀 칩니다. 아, 땀만 이제 다 먹네. 이제 건더기만 이제 몇 개 건지고 없네. 오늘은 제가 그 국밥집 가가지고 영상을 찍어 왔는데, 예, 국밥집에서 그 부금이 떠가지고, 저 원래 보통 가면 이제 식당에서 부금을 좀 꺼주세요 이렇게 하는데, 오늘은 부금을 꺼달라 얘기를 안 했습니다. 꺼달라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써봤는데 또 집에 가서 후회를 했지. 그래 이제 오늘은 먹는 거를 약간 좀 더빙을 하나 해봤습니다. 그 뭐 이제 동생, 동생한테 일이 좀 보여주긴 했는데 이 뭐고 일하던데, 오늘은, 오늘 영상은 음식 먹는 거를 더빙을 해가지고 제가 먹는 걸 약간 입으로 에이에스엠알 좀 집어넣었습니다.
뭐 그 점 참조하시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가거든 브금을 좀 꺼달래 꺼달래 해가지고 그 실시간에 바로 뜨는 그 소리를, 현장 그 소리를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땀마 잘 먹었다. 얼마나 뜨거운 것이 천장에 다 까지 빼가지고 지금 천장이 너덜너덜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늘도 똥쓰기 잘 먹습니다. 거제김동석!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누르고 가있어. 갑시다.